정부에서는 지금까지 미 팔군에서 쓰고 있던 서울 아현동 고갯길의 풍전 아파트를 건국 최고 공로 훈장을 받은 바 있는 제주도의 김병조 씨에게 불하해 주었는데, 낡은 이 건물이 날씬한 관광 호텔로 개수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에 지어진 최초의 아파트가 어딘지 알고 계세요? 바로 서울시 서대문구에 위치한 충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칠 년에 지어져서 오늘날까지 무려 팔십오 년의 세월을 거치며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아파트로 자리 잡았는데요. 한때는 넷플릭스 드라마 스위트홈의 배경으로 알려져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그런데 이 아파트 얼마 전 철거가 결정되면서 영원히 역사 속에 남게 됐습니다. 국내 최고령 아파트인 충정 아파트, 역사가 긴 만큼 이름과 쓰임은 여러 차례 바뀌었는데요. 일제강점기 완공 직후에는 일본인 건축가의 이름을 따 도요타 아파트, 풍전 아파트로 불렸고요. 한국전쟁 초반에는 북한군의 인민재판소, 서울 수복 후엔 미국의 전용 호텔로 쓰였습니다. 그러다 전쟁이 끝나고 당시 정부가 전쟁으로 아들 여섯 명을 잃었다는 김병조 씨에게 훈장과 함께 관리권을 주면서 코리아나 호텔로 운영되기도 했어요. 그러나 얼마 뒤 김병조 씨의 주장이 거짓으로 드러나면서 호텔은 폐쇄됐고요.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유림 아파트로 불리다가 충정로의 지명을 따 지금의 충정 아파트가 됐습니다. 이렇게 충정 아파트가 유구한 역사를 지니고 있다 보니 지난 이천십구 년 서울시는 지역 유산을 지키자는 차원에서 보존을 결정했어요. 하지만 충정 아파트 안전진단에서 D등급을 받을 정도로 낡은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런 안전 문제와 함께 개발을 원하는 주민들과의 갈등이 이어지자 결국 지난 십오 일 서울시가 충정아파트를 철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서울시는 같은 위치에 충정아파트의 역사성을 담은 공개 공지를 조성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주차돼 있는 차량에서 한 남성이 황급히 빠져나옵니다. 대굴대굴 바닥에 몸을 구르는 남성의 상체에는 불이 붙어 있어요. 자칫 큰일 날 뻔했지만 겨우 불을 끄는데요. 이윽고 황급히 다른 차량을 타고 어디론가 떠납니다. 이 남성 대체 무슨 일이었을까요?
The guy tried to siphon gas out of it, and there was he wasn't getting the siphon to work, so he decided to drill the gas tank, and that's when the, um, he caught on fire.
알고 보니 기름을 빼내기 위해 차량 아래로 몰래 기어들어가서 연료 탱크에 구멍을 뚫다가 불꽃이 튀면서 몸에 불이 붙은 거였어요. 전례 없는 고유가가 이어지면서 미국 경찰은 주유소에 기름 도둑 주의보를 내렸는데요. 한 일당은 주유기를 원격으로 해킹해 조작한 뒤 휘발유를 반값에 판다는 에스엔에스 메시지로 사람들을 모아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Citizens who were purchasing the gas then paid a, a, ca- a cash app if everything on his end appeared to be normal. So there's nothing outwardly obvious that gas is being taken.
갈수록 대범해져가는 기름 도둑들의 범행 수법, 이 치솟는 기름값과 무관치 않아 보이는데요. 이렇게 기름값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건 한국도 마찬가지죠.
다른 데는 지금 거의 뭐 이천백 원도 있고 너무 비싸서 일부러 이렇게 좀 돌아서 가면서 들러서
일주일에 진짜 한, 한 이십만 원 정도 잡는 거죠. 그리고 한 달이면은 한 팔십 정도. 하루하루 맨날 오르고 있어서 많이 크죠. <laughs>
우리나라의 경우 최근 기름값이 치솟자 카풀을 이용하려는 카풀 앱 이용자들이 꾸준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최근엔 출퇴근뿐만 아니라 나들이, 여가 활동을 할 때도 이 카풀을 활용하는 이용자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침에는 뉴스레터, 저녁에는 데일리픽으로 필요한 이슈들 잘 파악하고 계세요? 이 모든 걸 한 번에 모아볼 수 있는 일사에프 모바일 앱이 출시됐습니다. 다양한 지식정보 콘텐츠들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모두 다운받아서 우리 일사에프 앱에서도 자주 만나요. 안녕!